유치원 수업이 3반이었는데 선생님 한 분이 그만두셔서 두 반을 통합해서 가르치게 되었다. 아이들 수도 가장 많고 가장 어린 아이들이라 어려운 수업이겠구나 생각했는데 유치원 선생님이 인사 시간에만 잠깐 계시다가 볼일을 보셔야 해서 나가셨다. 현우 교사와 둘이서 난리도 아니었다. 마튜 집사님도 없고 아이들과 대화도 안 되고 계속해서 장난치고 한국관에 있는 장난감은 다 꺼내서 놀고 서로 자기 거 먼저 해달라고 밀치고 당황스러운 한 시간이었다. 오늘은 연달아 수업이 5개가 있다. 첫 교시부터 너무 많은 힘을 썼는지 그 다음 시간부터는 떠들거나 통제가 안 되려고 하면 단호하게 이야기도 하고 싸우는 아이들에게 한국말로 혼을 냈더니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는 못해도 주눅드는 모습을 보였다. 그렇게 내 눈치를 보는 아이를 보니 마음이 불편했다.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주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부분이 생길 때마다 참 많은 한계를 느끼곤 한다. 5교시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다. 쉬는 시간이 없는 태국의 학교가 적응이 안 된다. 아이들이 계속해서 몰려오니 정신 못 차리는 수업 시간이었다. 현우 교사와 집에 오자마자 누워버렸다. 수요 예배 드리기 전까지 잠깐 휴식을 취하고 예배 드리고 나니 남푸행치위센터 택시와 위파가 놀자고 한다. 얼른 저녁을 차려 먹고 배드민턴을 꺼내 아이들과 뛰어놀다가 들어왔다. 긴긴 하루였다. 내일은 반구학교에 수업이 없다. 아이들이 경시대회에 나가는데 함께 가자고 이사장님이 말씀하셔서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겠다.